문재인 후보의 아들 문준용 씨에 대한 이야기인데 일단 이 말씀 먼저 드려보고 싶어요. 정말 깔 게 없구나. 그래서 사실은 좀 불공평하다고 저는 느끼거든요. 어차피 1위 후보가 저는 감수할 문제 중에 하나라고 봐요. 깔 게 아닌 것도 깔 게 돼버리는 것이요. 저는 그게 선거판에서의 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국민의당이 정말 집요하게 그 물고 늘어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문준용 씨의 간단히 말하면 특혜 채용 의혹을 지금까지 끌고 왔어요. 근데 국민의당에서 최근에 증인 비슷하게 했는데 그 이야기가 도대체 말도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실제로 문준용 씨의 학교 동문인지 동창인지 모를 만한 사람이 지금 익명으로 제보한 것과는 다르게 그래서 지금 문준용 씨의 대학 동문들이 이제 성명서를 발표하고 여기에 대해서 일종의 조목조목 반박 같은 걸 했는데요. 넘어야 될 산이라고 생각하면 넘어야죠.
네.
이게 대통령 되는 마지막 관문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에 LCT 같은 거
네.
네.
문재인 후보가 부산에서 국회의원을 했더니 거기 비리 문제로 막 말도 안 되는 걸 퍼뜨려요. 그 사람들 최근에 벌금 맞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의 비리는 없어. 찾다가 찾다가 보니까 아버지 아는 사람이 있는 공기업에 들어갔대. 여기 그냥 팩트예요. 저도 그쪽 분야를 잘 모르니까 그냥 지켜만 보고 있는 편이었었는데 다른 건 몰라도 문준용 씨가 공모전 입상이 4회래요. 4회. 그런 경우가 우리나라에 거의 없답니다.
굉장한 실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예. 그러니까 공모전 1회만 입상을 해도 대기업들이 들어가죠. 일반적으로 일반 사원들 같으면 대기업에 그냥 이렇게 필기시험 보고 들어가거나 면접 보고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디자인 정도는 자기 실력을 실제로 실기시험을 보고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공모전이라고 하는 게 그쪽 분야에도 직업적인 선택의 문이 엄청나게 좁기 때문에 공모전 자체에서 상을 받게 되면은 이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그 기업들 채용 요강에 보면은 디자인 쪽은요, 공모전 입상자나 뭐뭐뭐 우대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해요. 근데 그 정도 돼 있는데 그 당시만 해도 고용정보원이라고 하는 회사가 사실은 거의 알지도 못하는 정도의 공기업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의혹의 요지가 이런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능력 없는 사람을 고용정보원이라고 하는 공기업의 아버지가 그냥 특혜로 그냥 내리꽂았다 이거고, 증언은 뭐냐면은 문준용은 그런데 갈 사람이 아니야. 그런데 갈 사람이 아니라는, 그래서 실제로 실력이 일반 서울에 있는 대기업을 가도 되는데 고용정보원이 충북 음성인 어디에 굉장히 외진 곳에 있습니다. 거기 갈 이유가 없다 이런 증언이 맞서고 있는 거고, 이제 그 국민의당 쪽에서 내놓고 있는 여러 가지 의혹들은 사실은 실제하지 않을 가능성이 되게 높은 뭐 그런 의혹들이더라고요.
그 트위터에 철수 소식이라는 분이 국민당 공세에 대해 문재인 아들은 친구들, 선후배, 수업받는 학생, 지도교수까지 나서서 반박한다. 그러나 안철수와 부인, 딸에 관련한 의혹에 대해선 나서서 반박해주는 사람을 못 봤다. 문준용 씨 그 대학 동문들이라는 분의 성명서를 보면 문준용 씨 자체에 대한 안타까움도 있고, 그러니까 국민의당이 문준용이라는 사람을 매개로 해서 그러니까 자신들의 명예를 통째로 이렇게 훼손하고 있다고 하는 주장도 있거든요. 민주당에서 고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문준용 씨 대학 건국대요? 건국대학교 시각 멀티미디어 디자인학과 그 동기들이 성명서도 발표했고요.
말이 안 된다. 문준용 그런 사람 아니다. 그리고 파슨스에 유학했던 그 동기들도 친구들이 그 증언을 했어요. 뛰어난 실력가고 그리고 뭐 돈을 많이 썼다는 그런 막 이상한 음모론을 내보내는데 그런 거 아니다. 그리고 사진도 공개했고 자취방, 조그만 방, 침대 하나 있는 방 그랬고요.
예, 예. 특히 그 뉴욕 현대미술관 전시 같은 건 뭐 돈 많다고 뭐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 안 되죠.
그 분야에서 인정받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예.
그렇죠.
거니까.
그리고 5월 6일에 국민의당에서요. 취업 준비생 4명이 기자회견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문준용 씨 특혜 채용 의혹을 비판한다는 기자회견을 했는데 이 사람들 4명이요. 취업 준비생이라고 한 사람 중에 4명 중에 3명이 국민의당 청년특보단 소속이고요.
에라이 씨, 너무하네.
아, 진짜요.
나머지 1명도 국민의당 관계자였는데 심지어는 4명 중에 2명은요. 취업 준비와 거리감은 자영업자고 기업 CEO였대요. 그러니까 이런 국민의당 진짜 저질이고 이거는 홍준표보다 더 막 나가는 것 같아요. 얘네들은 정말 이거는 법대로 해서 다시는 대한민국 역사에 앞으로는 정치판에서 뭐 내로남불 뭐 이런 거.
아니, 입안 열면 미래를 뭐 어쩌고 저쩌고 4차 산업혁명 이야기하는 인간들이 어떻게 그렇게 <laughs> 국정원스러운 짓을.
그러니까 이런 아주 철저히 처벌을 해서 끝까지 처벌을 하고 봐주지 말고 대통령이 됐다고 뭐 없던 걸로 합시다 이러지 말고 이제는
예.
예.
정말 정치 문화를 풍토를 바꿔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의혹을 내시는 분들이 건국대학교 디자인과가 있는데 캠퍼스가 두 군데 있대요. 그 충주 캠퍼스하고 지금 서울에 있는 캠퍼스. 그래서 지금 국민의당 쪽에서는 그런 식의 이야기를 한 거예요. 문준용이 건대 충주 캠퍼스에서 학교를 나왔다 이렇게 이야기한 건데 사실이 아니고, 우리가 왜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요. 미술 그러면 알아주는 학교 그러면 홍대 이렇게 하는
홍대, 예.
홍대,
것처럼
예.
예.
이제 그런 식으로 이렇게 특정 분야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그런 과 중에 하나가 건대의 그 디자인과래요.
특화돼 있는.
문준용 씨 같은 경우는 서울 캠퍼스 디자인 문화대학 시각 멀티미디어 디자인과이고 지금 현재는 예술문화대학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로 이름이 좀 바뀌었답니다. 지방대 캠퍼스와 또 차별화를 하면서 공격하기가 두 가지 나쁜 짓을 한 거예요. 팩트도 틀렸고 충주 캠퍼스에 있는 사람들은 실력이 떨어지는데 그 충주 캠퍼스의 출신이어가지고 변변하게 갈 곳이 없어서 아버지가 꽂아준 거다 이렇게 몰아붙이고 있는 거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그쪽의 증언들을 보면은 뭐 문준용이 내 아버지가 뭐 청와대에 계신다, 비서실장이다 떠벌리고 다녔다는데 그 동문들의 이야기하면은 그 문제가 나중에 불거지고 났을 때 아, 얘 아버지가 문재인이었다는 걸 그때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그 비교 사진이 나오는데요.
그냥
그 반대 후보의 딸의 사진은 거실만 찍혀 있는 거예요. 그 호화로운 게.
그 거실이 있는 집이라는 뜻이네요.
그렇죠. 거실만 보인 거고, 문 후보 아들의 방은요, 침대하고 책상하고 그냥 그 식탁이라고 할 수 없이 1인용 그게 있는데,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침대가 아니고 매트리스죠.
그렇죠.
예, 그냥 바닥에 깔려있는 매트리스 하나.
근데 그 조금 올라가 있긴 하지만 아무튼 그렇게 보면은요, 정말 고만한 방이 그 지역에 650불로 그 연도에 살 수 있으면요.
예.
예를 들어서 문을 열고 들어가잖아. 그럼 그 테이블을 칠 수도 있을 만큼 그닥 그 넓은 공간도 아니고 좋은 동네라고 볼 수도 없는 동네예요. 그러니까 정말 저렴하게 저도 사진 보고 굉장히 놀랐어요. 유학생들은 극과 극을 다리거든요. 정말 그 모 후보 따님 같이 호화롭게 살던지 아니면 정말 문 후보처럼 이렇게 살든지 이게 극과 극 체험을 하는데 정말 그 정도로 살 거면 힘들게 삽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깔 게 참 없구나. 어떤 후보에 대해서 내가 지지하냐 안 하냐의 차이가 좀 있다고 봐요. 싫어하면 그게 다 자기들 수준으로 보이는 거예요. 수준으로. 방송 들으시는 분 중에 문준용의 특혜 채용을 믿으시는 분께 한번 여쭤볼게요. 아버지가 잘난 사람이어가지고 나 어디 좀 괜찮은 직장에 꽂아주길 바랬던 분 없어요? 그냥 궁금해서 물어봐요. 그러니까 그 관점으로만 바라보니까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닐까 싶어요. 실제로 이 시작이 처음에 뭐였냐면은 2명 뽑는데 2명이 예, 그 부분은 이런 거 있죠.
경쟁률이 예, 예.
일단 특수 분야라는 거.
예.
그리고 직장이 굉장히 외진 곳에 있는 부분이라는 거.
별로 안 좋은 자리.
예.
예.
근데 그래서 지금 이제 국민의당 쪽에서는 그런 이야기 합니다. 본인이 직접 나와서 해명하는 방법밖에 없다. 그들이 노리는 게 그게 굉장한 일종의 모략이거든요.
그렇죠. 예.
왜 그러냐면은 사실 별 문제가 없는 상태. 그리고 지금 문재인 후보의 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쿨하시더만요. 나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선거운동 같은 거를 할 생각이 없다라는 걸 확실하게 하고 전혀 아버지 대통령의 딸로서 살아가고 싶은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예. 자기 개인 생활이 있다.
예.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그쪽 그런 마인드가 참 좋은데 이를테면은 만약에 아들이 어떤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기자회견 같은 걸 하게 되면 그 자체가 이제 선거 막판에 굉장히 많은 소재로 쓰이는 마치 김경준 같은 사람을 막 귀국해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될 수밖에 없어서 그림 만들려고 지금 계속 문준용 직접 나오라 얘기하는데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런데 저는 이 그 문 작가가 지금 작가는 지금 활동을 막 해야 되는데 귀국해가지고 아빠 덕에 작가 생활을 지금 못하고 있는 것 자체가 지금 여기저기 갤러리를 다니면서 자기를 어필을 하고 포트폴리오를 지금 넓혀야 되는데 그 길 자체를 막아놓은 이 현실 자체가 그 개인한테는 정말 정말 너무너무 미안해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이제 그 선거에 있어서의 나쁜 쓰임 이런 거는 이렇게 될 겁니다. 더 선거전이 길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공모전 의혹도 제기할 거예요. 문재인이 이제 공모전 심사위원들을 매수해서 사회나 또,
심사 매수하고, 네.
뭐에는 뭐만 보인다 진짜.
예. 저는요, 이 선거전이 아무리 사람이 하는 짓이라도 이런 식으로 사람을 이렇게 바보 하나 만들어버리니까 이게 일반적으로 아무리 이런 친구들이 이렇게 성명 발표하고 여기에 대해서 해명을 해도요. 그러면 이렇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문재인이 대통령 될 것 같으니까 그쪽에 줄 서냐? 그러니까 어떤 것도 진실이 될 수가 없는 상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저 그거 오늘 들었어요. 오늘 정말 어려운 힘겨운 영업을 하고 왔는데요. 아니, 걔들이 진작 나오지. 왜 이제 와가지고 본명까지 쓰면서, 그러니까 본명까지 써가지고 그런데 그게 뭐가 문제예요? 그러니까, 아니, 지금 될 놈이니까 줄 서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아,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지. <laughs>
그리고 이제 이런 건 있습니다. 선거전이 거의 이제 다 소모된 거잖아요. 하루 정도 남는 거고요. 그리고 문재인 후보는 깜깜이 여론조사 공표 금지 기간을 지나면서 거의 변함이 없답니다. 거의. 그 상태로 그냥 가는 거예요. 어떤 사건이 터져도.
예, 예.
그러니까 1위 후보 입장에서는 굳이 자기 반밖에 안 나오는 2위, 3위 후보의 그런 검증할 필요가 없어요. 사표 방지 심리라든지 여러 가지 표를 더 다지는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따라오는 후보 입장에서는 지금 뭘 깔 게 없는가 계속 선거전 내내 문준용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취업 준비생들이 이제 이게 감성에 호소하는 작태 수법인 거잖아요. 실제로는 당원들이면서 나와가지고 우리들의 기회를 문준용 같은 애들이 짓밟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최소한 선거전이라는 게 선거가 끝나고 나면 당선된 쪽 입장에서도 웬만하면 다 이렇게 묻고 넘어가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일벌백계 해서 지금 그거 말고도 국민의당에서 권양숙 여사 구촌 이야기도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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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못 찔렀다가 죄송하다고 사과했잖아요.
예, 처벌을 피하려고 사과했죠. 예.
나는 근데 그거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 식으로 헛다리 짚었어. 구촌이면은 얼마나 지나가는 사람 그냥 무조건 잡아가지고 두 다리 건너면 다 아는 사이.
그러면 우리가 잠깐 그 구촌 얘기 한번 해볼까요? 구촌이면요, 어머니나 아버지가 일촌이잖아요.
예. 무촌 아니에요?
아, 무촌은 부부간에.
아,
예, 그래서 어머니와 나는 위로
엄마,
아,
올라가면서 일촌이에요.
1촌.
예, 예,
할아버지 이촌, 증조할아버지 삼촌, 고조할아버지 사촌.
예.
그럼 고조할아버지의 형제분이면 오촌. 그리고 내려와요. 육촌, 칠촌, 팔촌, 구촌.
아니요. 형제는 이촌입니다. 형제는 이촌이라고.
아, 맞다. 형제는 이촌이니까 또 올라갔다 내려오니까. 그렇게 내려오면은요, 고조 할아버지, 고고조 할아버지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쭉 간 사람들은요, 족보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구촌은 그 법적으로 결혼할 수 있는 사이인 거잖아요.
8촌부터 가능하다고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족보에서만 그 사람을 확인할 수 있는 관계인 거예요.
예, 예,
그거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구촌. 그래서 처벌을 피하려고 사과를 했는데, 글쎄요, 이거 처벌해야 됩니다. 끝까지.
안철수 후보의 부인이나 딸에 대한 의혹도 만만치 않게 제기됐지만 지금 제대로 깐 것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선거 막판이다 보니까 최선의 공격이 최선의 방어처럼 국민의당은 저러고 있는 것이고 이쪽 1위 후보 쪽에서는 굳이 그걸 건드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는 상태라서 일방적으로 지금 보도가 문준용 씨에게 무슨 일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도가 쏟아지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의당이 지금 집중 포화를 하고 있는 거고 문준용 씨 친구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방어를 해주는 형태 이렇게
네.
예,
보시는데 저는 사람의 인격을 믿어요. 어떤 인격이라는 게 있냐면은 평상시 때 그런 식의 인사청탁이라든지 자기가 어떤 특권자로서 뭔가를 안 했던 사람이 아들 문제만 갖고 자기 아는 사람한테 그것도 실력이 뛰어난 아들을 굳이 나중에 무슨 말을 들으려고 굳이 내 아들 좀 채용시켜줘라고 할 사람이 아니에요. 그 사람에 대한 진정성을 그냥 들여다보면 그런 건 죽어도 안 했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예,
그거를 이제 사실화시켜버리면 나중에 이게 제대로 해명이 안 되면요. 저는 대선 후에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그냥 선거 전에 있어서의 공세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방어를 좀 더디한 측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 정도 되면은 법적인 처벌을 해야 됩니다.
예, 악랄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 선거용으로 썼다는 것이 범죄성에 가깝다 그러면 앞으로 모든 선거에서는 그런 식의 선거가 일어나지 않게끔 정말 일벌백계를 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라고 봐요.
그러면
일벌백계보다는 딱 그 정봉주 의원 수준으로 맞춰서 딱 그 정도 수준으로만 처벌을 해도 예.
아, 10년 그 선거권, 피선거권 박탈.
예, 예.
그거 괜찮네요.
그래, 1년 징역에.
예, 1년 징역, 실형 1년 징역에 10년.
예.
이건 국민의당이 지금 막 드라이브를 걸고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와이프가 집안일이나 신경 쓰래 님의 트윗입니다. 말 나온 김에 국민의당 하는 짓이 짜증나게 5급 공무원 상당히 뭡니까? 공무원 5급이랑 문준용 5급이랑은 천지 차이인데 뻔히 알면서 이용하는 거 국민들이 오해하라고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정말 좀 그만하시죠. 지금 좋아하시는 것들은 저기 태극기 휘날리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자, 뭐 어쨌든 간에 문준용 씨의 취업 특혜 의혹이 아직까지 오고 있네요. 그런 것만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 문재인이 비리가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제가 문재인 후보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지 않으실 분이라고 저는 보고요. 두 번째는 일벌백계 뭐 법적인 처벌 이야기했지만 문재인 그 벌은 사법체계에서 할 문제인데 문재인은 거기에 대해서도 어떤 영향도 행사하지 않을 사람입니다.
그러면, 예.
법이 그냥 알아서 하는 거겠죠. 고소만 해주면 돼요. 그러면 그게 죄가 있으면은 처벌을 할 것이고 죄가 없으면 처벌을 안 하겠죠.
사법부가 알아서 할 일이죠.
예.
예.
자, 그런 세상 만들려고 지금까지 달려온 게 아닌가 싶고요. 우리 처마 문재인 선생.
<laughs> 금괴 문재인 선생.
역대 대선 후보 중에 특히 야권 대선 후보 중에 이 정도의 이야기밖에 안 나오는 후보가 있었는지 한번 돌아보고 싶어요.
그렇죠. 예.
별게 다 나왔었잖아요.
별게 다 나왔었습니다.
하다못해 이 양반의 위장전입 한 건도 없어.
그러게 말이야.
예.
위장전입, 부동산 투기, 군대 문제 하나도 없어요. 털어도.
대체 어떻게 산 거야? 문재인 후보의 아들 문준용 씨에 대한 이야기인데 일단 이 말씀 먼저 드려보고 싶어요. 정말 깔 게 없구나. 그래서 사실은 좀 불공평하다고 저는 느끼거든요. 어차피 1위 후보가 저는 감수할 문제 중에 하나라고 봐요. 깔 게 아닌 것도 깔 게 돼버리는 것이요. 저는 그게 선거판에서의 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국민의당이 정말 집요하게 그 물고 늘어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문준용 씨의 간단히 말하면 특혜 채용 의혹을 지금까지 끌고 왔어요. 근데 국민의당에서 최근에 증인 비슷하게 했는데 그 이야기가 도대체 말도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실제로 문준용 씨의 학교 동문인지 동창인지 모를 만한 사람이 지금 익명으로 제보한 것과는 다르게 그래서 지금 문준용 씨의 대학 동문들이 이제 성명서를 발표하고 여기에 대해서 일종의 조목조목 반박 같은 걸 했는데요. 넘어야 될 산이라고 생각하면 넘어야죠.
네.
이게 대통령 되는 마지막 관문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돈을 많이 썼다는 그런 막 이상한 음모론을 내보내는데 그런 거 아니다. 그리고 사진도 공개했고 자취방, 조그만 방, 침대 하나 있는 방.
예, 예.
그랬고요.
특히 그 뉴욕 현대미술관 전시 같은 건 뭐 돈 많다고 뭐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 안 되죠.
그 분야에서 인정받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예.
그렇죠.
거니까.
그리고 5월 6일에 국민의당에서요, 취업준비생 4명이 기자회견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문준용 씨 특혜 채용 의혹을 비판한다는 기자회견을 했는데 이 사람들 4명이요, 취업준비생이라고 한 사람 중에 4명 중에 3명이 국민의당 청년특보단 소속이고요.
에라이 씨, 너무하네.
아, 진짜.
나머지 1명도 국민의당 관계자였는데 심지어는 4명 중에 2명은요, 취업준비와 거리감은 자영업자고 기업 CEO였대요. 그러니까
라는 분이 국민당 공세에 대해 문재인 아들은 친구들, 선후배, 수업받는 학생, 지도교수까지 나서서 반박한다. 그러나 안철수와 부인, 딸에 관련한 의혹에 대해선 나서서 반박해주는 사람을 못 봤다. 문준용 씨 그 대학 동문들이라는 분의 성명서를 보면 문준용 씨 자체에 대한 안타까움도 있고, 그러니까 국민의당이 문준용이라는 사람을 매개로 해서 그러니까 자신들의 명예를 통째로 이렇게 훼손하고 있다고 하는 주장도 있거든요. 민주당에서 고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문준용 씨 대학 건국대요? 건국대학교 시각 멀티미디어 디자인학과 그 동기들이 성명서도 발표했고요. 말이 안 된다. 문준용은 그런 사람 아니다. 그리고 파슨스에 유학했던 그 동기들도 친구들이 그 증언을 했어요. 뛰어난 실력가고.
상을 받게 되면은 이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그 기업들 채용 요강에 보면은 디자인 쪽은요, 공모전 입상자나 뭐뭐뭐 우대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해요. 근데 그 정도 돼 있는데 그 당시만 해도 고용정보원이라고 하는 회사가 사실은 거의 알지도 못하는 정도의 공기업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의혹의 요지가 이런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능력 없는 사람을 고용정보원이라고 하는 공기업의 아버지가 그냥 특혜로 그냥 내리꽂았다 이거고, 증언은 뭐냐면은 문준용은 그런데 갈 사람이 아니야. 그런데 갈 사람이 아니라는, 그래서 실제로 실력이 일반 서울에 있는 대기업을 가도 되는데 고용정보원이 충북 음성인 어디에 굉장히 외진 곳에 있습니다. 거기 갈 이유가 없다 이런 증언이 맞서고 있는 거고, 이제 그 국민의당 쪽에서 내놓고 있는 여러 가지 의혹들은 사실은 실제하지 않을 가능성이 되게 높은 뭐 그런 의혹들이더라고요.
그 트위터에 철수 소식이라
전에 LCT 같은 거
네.
네.
문재인 후보가 부산에서 국회의원을 했더니 거기 비리 문제로 막 말도 안 되는 걸 퍼뜨려요. 그 사람들 최근에 벌금 맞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의 비리는 없어. 찾다가 찾다가 보니까 아버지 아는 사람이 있는 공기업에 들어갔대. 여기 그냥 팩트예요. 저도 그쪽 분야를 잘 모르니까 그냥 지켜만 보고 있는 편이었었는데, 다른 건 몰라도 문준용 씨가 공모전 입상이 4회래요, 4회. 그런 경우가 우리나라에 거의 없답니다.
굉장한 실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예. 그러니까 공모전 1회만 입상을 해도 대기업들이 들어가죠. 일반적으로 일반 사원들 같으면 대기업에 그냥 이렇게 필기시험 보고 들어가거나 면접 보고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디자인 정도는 자기 실력을 실제로 실기시험을 보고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공모전이라고 하는 게 그쪽 분야에도 직업적인 선택의 문이 엄청나게 좁기 때문에 공모전 자체에서.